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음, 이 이야기는 한 일주일 정도 된 이야기거든요. 제가 보통 텐진 쪽에 주로 있는데, 하카타 아니면 텐진, 뭐 나카스 이쪽에 주로 있는데, 한 번은 항상 여기에 있으니까 심심해서 약간 외곽 쪽으로 나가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후쿠오카 역 중에 노케라고 약간 진짜 외곽진 데가 있는데, 거기 게스트하우스 하나가 되게 평점이 좋더라고. 되게 작은 게스트하우스인데, 그래서 보통 저는 뭐 이렇게 게스트하우스 있어서 사람이랑 말도 잘 안 하는 편이란 말이야. 내 일만 하는 편인데 한 번씩 그 가족 같은 분위기가 이제 <laughs> 그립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거기 가니까 분위기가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평점도 되게 좋고 후기들 보니까. 그래서 어, 여기는 한번 가볼까 해서 그쪽으로 갔어요. 노케역 쪽에 있는 게스트하우스로. 가니까 일반 가정집을 게스트하우스로 그냥 개조를 해놨더라고요. 그냥 방 하나 있는 데다가 그냥 침대 이렇게 네, 네 대 올려놓고 도미토리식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 그래서 외국에 나가면 이런 데가 좀 많은데, 근데 좀 보기 드물거든, 사실. 이게 뭐라고 할까. 일본이나 한국이나 이렇게 좀 뭔가 좀 개발이 된 데서는 그런 식으로 막 게스트하우스를 만들지는 않단 말이야, 사실. <laughs> 뭔가 딱 정형화된 그런 틀이 있는데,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딱 가정주택에 딱 해놓은 게 딱 눈에 보이는 거야. 그래서 뭐 이런 구조구나라고 해서 거기 며칠 묵었는데, 거기 사장님이 좀 특이했던 게 그 아이가 다섯 명이 있어요. 다이고로라는 이름이었는데 사장님이 애 다섯 명 있고 자전거 되게 좋아하고 한국에도 왔다 갔다 많이 하고 그러더라고. 그러다 뭐 당연히 밤 되면 이제 술 파티 벌어지니까 그래서 난 굳이 뭐 술을 마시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그날따라 뭔가 좀 이렇게 멤버가 좋을 때가 있잖아. 하루하루 멤버가 좀 이렇게 좋게 좀 아다리가 돼가지고 그 중국인 한 명도 있었어. 난 중국인이 혼자 이렇게 여행 온 봤는데 혼자 여, 여행 온 중국인이었거든. 그래서 그 리틀 타이거라고 불렀는데 <laughs> 우리는 여튼간에 걔랑 이렇게 먹고 그러다가 다이고로상이 노래방을 가자는 거야. 노래방을. 노래방이요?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있는데 그때 멤버가 다이고로상이랑 다이고로상 그 와이프 되시는 분이랑 그리고 와이프 친구랑 그리고 친구의 남편 이렇게 아다리가 되고 그리고 일본인 두 명이랑 중국인 한 명 뭐 요렇게 한 일곱 명 그 정도 아다리가 돼가지고 노래방을 갔거든요. 근데 일본의 노래방이라는 게 뭐 가라오케라 해서 진짜 노래방이 있긴 있는데 근데 그런 노래방을 말한 게 아니라 일본은 좀 되게 특이한 게 그 바 같은 데서 노래 부르는 걸 되게 흔하게 볼 수 있어요. 바 같은 데 사람들 쫙 다 있는 데서 노래를 부른단 말이야. 그냥 <laughs> 노래 그냥 꾹꾹 누르고 지 마음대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기적인 행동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본 내에선 그런 게 좀 되게 일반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옛날에 뭐 이렇게 걸스바 이런 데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완전히 유흥까지는 아니고 그냥 토킹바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뭐 한, 한 시간당 이렇게 티씨비 한 삼만씩 주고 그리고 먹는 거 따로 해가지고 이렇게 술 마시면 여자들이 이렇게 얘기해주는 그런 바가 있는데 거기서도 보면 이제 사람들이 거짓 노래를 부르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마시면서 사람들이 노래 부르는 거 구경하고. 근데 노래를 좀 못 부른단 말이야, 일본 사람들이 전체적으로. 그럼 약간 좀 괴롭지. <laughs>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말이 노래방인데 가니까 그냥 술집이더라고. 바. 그 다이고로상이 자주 가던 단골 바였어. 바도 되게 좁고.
가니까 되게 특이했던 게 구렁이가 몇 마리가 있더라고. 이제 <laughs> 구, 구렁이가 벽에 보면 액자에 이렇게 큰 이렇게 소조 같은 데에서 구렁이 몇 마리 있고 그런 바던데, 거기서 뭐 이게 또 이 차로 이렇게 술 먹다 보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이제 나보고 이제 노래 노래 한 곡씩 하라 하는데, 나 다행히 내가 노래를 일본 노래 중에 좀 아는 게 조금 있거든요, 제가. 근데 별 부를 생각이 없었는데, 아니, 내 옆에 같이 있었던 그 신슈케라는 애가 있는데, 얘, 얘가 좀 나랑 좀 잘 맞았어. 나이는 나보다 어렸는데, 얘가 노라, 노래 좋아하는 스타일을 약간 락 스타일 좋아하더라고. 근데 이 새끼가 갑자기 세인트 세이야 노래를 부르는 거야. 근데 더 웃긴 게 내가 그 노래를 알고 있더라고. 세인트 세이야! 이런 노래 있거든. <laughs> 약간 락 스피릿 있어. 한국에선 그 왕룡 감독이 부르는 걸로 되게 유명한 노래인데. 근데 그 노래 아니까 불렀지. 부르니까 존나 좋아하더라. 그 안에 있는 손님들마저 좋아하는 거야. 한국 사람이 일본 노래 부른다고. 그래서 막 좋아하고 막 술 주고 그 와중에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데, 맨 처음에는 그 옆에 있는 어떤 아줌마였는데 아줌마가 이게 웃통을 벗는 거야. 웃통 벗으면 자기 문신을 보여주는 거야. 옆에 뭔가 이레즈메 이렇게 와 있더라고. 덩치가 좀 큰 여자였는데 이렇게 와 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런 거 있잖아. 여러분 일본 만화 같은 거 보다 보면 그거 본 적 있어요? 막 이렇게 서로 이렇게 직장이나 이런 데 술 먹다가 사람들 막 다 웃통 벗고 노는 거 있잖아. 옷 벗고 노는 거. 그런 것들. 난 그걸 만화에서만 본 줄 알았는데 <laughs> 갑자기 이렇게 술 먹다가 가게에 손님들도 있고 여자도 있고 다이고로상 옥상도 있고, 옥상이 와이프거든요. 그리고 와이프 친구도 있고. 근데 다이고로상이 갑자기 옷을 벗는 거야. 옷 벗, 벗고 이제 막 술 마시면 막 노래를 막 부르는 거야. 부르는데 근데 이게 하늘에 벗기, 벗기 시작하니까 거기 일본 사람들 있잖아. 슈슈케도 갑자기 옷을 확 벗는 거야. 그런 느낌이 이제 어 나도 씨발 안 벗으면 안 벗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런 느낌이지. 그래서 나도 같이 확 벗었지. <laughs> 나중에 보니까 다 웃통 벗고 막 놀고 있는 거야. 막 웃통 다 벗고 막 술 마시고 막 노래 부르고 놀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런 게 좀 처음이었거든. 처음이었는데 뭐라고 해야 될까? 한국에서는 이렇게 뭔가 옷을 벗고 이렇게 노는 그런 문화라는 게 사실상 그 유흥주점에서만 볼 수 있단 말이야. 유흥주점. 그리고 영화 보면 내부자들 보면 나오잖아. 이경영 요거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이거처럼 그 한국에서도 보통 이게 대기업 옛날엔 문화 그런 경우가 좀 많았거든. 지금 와서는 대기업들 그런 회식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되게 건전하게 바뀌고 있는 추세란 말이야. 근데 옛날에는 안 그랬단 말이야. 특히 뭐 이렇게 개판인 업종들이 있거든. 뭐 건설업이라던가 <laughs> 아니면 울산에도 뭐 특정 기업들이 있어. 그래서 요런 데는 일 차 가면 노래방에서 시작한단 말이야. 다 벗고 시작하는 그런 데가 있거든. 근데 이런 데 아니면 못 보는 건데 여기는 이 사람 나랑 오늘 처음 봤는데 처음 봤는데 그날 뭐 처음 본 건 아니었고 그냥 술, 술은 같이 마신 게 처음이었는데 다 웃통 벗고 그냥 위아더 월드에서 놀고 있는 거야. 나도 결국에 이게 다 벗고 그냥 놀았는데 근데 그 느낌이 뭐라고 해야 될까? 뭔가 좀 원초적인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그게 나쁘진 않더라고. 그게 나도 이렇게 보통 벗- 다 벗고 이렇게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항상 그래. 술 마시면 외국어가 되게 잘 되거든. 그래서 나도 나도 되게 신기한 게 술 마시면 영어도 잘 되고 일본말도 되게 잘 돼. 그래서 이렇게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 이게 생각도 이제 뜨문뜨문 나고 이렇게 많이 먹어가지고 그날 술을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근데 되게 뭔가 원초적으로 되게 재밌게 놀았다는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남더라고요. 어, 그리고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제가 며칠 더 지나고 난 다음에 니시진 역에서 유키란 친구를 만났거든요. 이 친구는 내가 사 년 전에 일본 살 때 그때 알게 된 친구란 말이야. 나이는 나보다 한 살 어린데 근데 뭐 어떻게 뭐 비슷하게 그 친구도 계속 연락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다시 만나게 됐지. 그런 니시진에서 야끼니쿠 먹으면서, 야끼니쿠 되게 맛있는 데 있더라고. 로컬 맛집이었는데 그거 먹으면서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다이고로상 사건이 기억이 나가지고 내가 물어봤어. 이게 일본의 문화냐? 이게 내가 저번에 도쿄역에서 어떤 사람이랑 술 먹었는데 술 먹으니까 다 웃통 벗고 놀더라. 여자들 앞에서. 이게 원래 일본 문화냐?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라고. 그게 무슨 일본 문화냐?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기는 아니라고 해. 자기는 분명히 아니라고 하는데 근데 뭐라고 해야 될까? 나는 이런 것들 아까 말한 것처럼 좀 일본 만화책에서도 그런 모습들이 좀 잘 나오거든. 기업가는 회식 장면 이런 데서도 <laughs> 많이 나오고. 그리고 그걸 떠나서도 일본 테레비 같은 데 보더라도 남자들이 그냥 다 벗고 그냥, 그냥 팬티 하나만 딱 입고 막 춤추고 이렇게 벗고 노는 것들을 좀 많이 볼 수 있다. 막 공중파 같은 데서도. 그래서 이건 내가 봤을 땐 문화까지는 아닌데 근데 일본에는 분명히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유키는 그게 일본 문화는 아니다라고 해서 아, 얘기하는데 나는 그래서 아, 이걸 찾아봤어. 이 내가 겪은 게 이게 내가 진짜 유니크한 경험을 한 건가 아니면 일본 내에서 그래도 약간 좀 보기 흔한 그런 케이스인가 이게 궁금해가지고 일본 내 커뮤니티나 이런 데 들어가고 검색을 해봤거든. 근데 나와 똑같은 그런 경험담을 가진 사람들이 몇 명 있긴 있더라고. 그래서 그 사람은 <laughs> 장인어른이랑 이렇게 술 먹었는데 장인어른이 장인어른이 술만 먹으면 웃통 벗고 논다고. 웃통만 먹으면 다 벗는데 장인어른은. <laughs> 그래가지고 뭐지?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실제로 제가 겪었던 것처럼 이렇게 술 먹고 기분 좋으면 이게 옷 벗고 노는 그 문화 자체, 그냥 문화라고 말할 만큼의 정형화는 아니지만 그런 것들이 한국보다는 일본이 확실히 흔한 것 같더라고요. 한국에서는 그런 이게 다 벗고 보는 게 정말로 마이너한 음지에서만 활성화가 돼 있다면 일본에서는 그런 것들이 이제 뭔가 기분 좋으면 너랑 나랑 처음 봤지만 우리 다 같이 벗고 놀자. 이런 것들이 그런 게 한국보다는 굉장히 쉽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중학교 때 제 막역한 친구 중에 기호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이런 말 한 적이 있어요. 너랑 내가 진정한 친구지 않냐. 그러면 우리 서로 같이 딸딸이나 한번 쳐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 어, 저는 뭐 옛날부터 꾸준하게 한결같이 좀 병신 같은 게 있어가지고 뭐 지금도 보면 그런 게 좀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때도 이제 반은 진심이었거든. 안타깝게도 그 뒤로 이십 년 동안 나랑 기호가 같이 딸딸이를 친 적은 없었는데 <laughs> 근데 뭐 제가 뭐 유흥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다 같이 벗고 논 적도 저는 그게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 노케역에서 그, 그 조그만 그 바에서 사람들을 처- 처음 본 사람들 다 우르르 있는데 <laughs> 거기서 이렇게 벗고 노는 게 나는 내 인생에 그게 처음이었단 말이야. 근데 그때 내가 느꼈던 게 뭐냐면 그런 뭔가 뭔가 옷을 벗고 이렇게 놀 때 그 원초적인 그 말초적인 느낌이라는 게 분명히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러면서 내가 이 생각을 한 게, 아, 그래서 울산에 옛날에 모 대기업 <laughs> 거기 사람들이 가면 노래방 가면 일 차부터 다 벗고 노는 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고. 근데 회식 가서 그런 건 너무 좀 치욕스러울 것 같아. 치부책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냥 내가 그 자리에 되게 즐거운 사람들이랑 있으면, 그러면 그때는 뭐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목욕탕 같은 걸 가더라도 진짜 친한 사람 아니면 같이 안 가잖아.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내 이렇게 몸을 보여준다는 게 어정쩡한 사람한테는 내 치부를 드러내는 것 같고, <laughs> 그리고 특히나 뭐 나이 들면 이제 뱃살도 늘어지고 몸이 이렇게 아름답지는 않잖아. 누구한테 되게 과하게 보여줄 만큼. 음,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런데, 여튼간에 그 상황이 너무 즐겁고 그러면 이제 옷을 벗고 이렇게 노는 게 어, 뭔가 좀 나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도 일본에 이렇게 뭐 자주 간다면, 뭐 자주 가지 않더라도 뭔가 아다리가 되면 이런 경험은 한 번쯤은 해보는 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뭐 여자들 입장에서 뭐 여자들은 근데 웃통 벗고 놀고 그러진 않거든요. 근데 내가 봤을 땐 진짜 웃통 벗은 사람이 있었어. 여자도 한 명 이렇게 있었는데. 근데 몸에 막 문신하고 그런 아줌마가 그렇게 하더라고. 근데 보통 일본에서도 뭐 여자들은 뭐 그러진 않으니까 여자들은 딱 보면서 저 병신도 또, 또 시작이네 이렇게 생각하고 마는 그런 분위기? 근데 한 번쯤은 이게 해보면 나쁘진 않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뭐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음, 다음에는 뭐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빰.